전소미가 NMIXX 릴리와의 오랜 친구 관계를 공개했습니다. 전소미는 최근 엠넷 LIVE 와이어에서 NMIXX를 특별 게스트로 초대했습니다. 그녀는 멤버 중 한 명과 오랜 인연을 맺어왔기에 NMIXX를 다시 만나 아티스트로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 특별한 친구는 바로 NMIXX 릴리였습니다. 소미는 릴리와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함께 연습생 생활을 하며 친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소미는 얼마 전 대학교 축제에서 릴리를 우연히 만났는데 정말 많이 변해 있었어요. 너무 보고 싶어서 이번 에피소드에 NMIXX를 직접 초대하게 됐어요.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릴리는 두 사람의 우정에 대한 소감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소미 씨 음악을 많이 듣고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두 사람은 연습생 시절의 우정을 회상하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소미는 NMIXX 멤버들의 끈끈한 우정과 즐거운 케미에 감탄하며 솔로 활동을 하면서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소미가 짧은 무대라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전해오자 NMIXX는 소미에게 대시 안무를 가르쳐 주었고 소미와 함께 짧은 버전을 선보였습니다. 소미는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정말 짜릿했어요. NMIXX 멤버들, 특히 릴리와 더 친해지고 싶었는데 드디어 기회가 생겨서 기뻐요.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